살살 던져, 살살.
저는 저희가 좀 탁석이.
투수 바뀌었어?
페이스.
낮게도 공 굴려. 어깨 부러져. 씨.
어우.
오.
근데 뭐 계속 올려봤자 뭐 투수폴 투수볼 아니지. AUV.
느린 투수. 저 정도면 느린 투수.
그치. 널린 투수.
뛰어봐, 뛰어봐.
걔한테 뛰지 말라.
그만 뛰어, 그만 뛰어. 안 보여.
집에 가라.
원래 이분이 투수인데 아파서 안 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서
찍었다 알고.
네. 그래도 널린 투수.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나까지 안 온다.
아유, 모르겠다. 아, 마지막에 스윙 좀 확 쏘는
요!
와!
아이고.
뛰어봐, 뛰어봐, 일단.
뛰어봐.
뛰어봐.
너무 높다.
뛰어봐, 뛰어봐.
홀드, 홀드, 홀드.
나이스!
맞다니까.
어이? 이리 가, 이리 가.
슬라이딩!
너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드디어 쳤다!
드디어 쳤다.
왜 이렇게 빨라? 네, 너무
근데 개높이 떴다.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너무 엎어놓은 아, 이거 근데 좀만 가운데 맞았으면 너무 아팠겠다.
발사각이
별 생각이 있어.
다른 거, 다른 걸로.
거의 물록해자.
이렇게 치지?
물록해, 물록해.
70도 된 것 같은데.
좋아.
떨어지면서.
안 가?
이거 초구도 쳤지.
이거.
다른 거 없어지면 잘 들어오잖아.
진짜 아까 쳤다. 왔다 화이팅!
아니 우리. 어, 그래 그래.
골!
아, nice cut, nice cut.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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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지게 뛰어, 오지게 뛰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직구 변하고 뭐지? 괜찮아? 직구 변하고요?
한 개, 다섯 개. 괜찮아, 괜찮아. 분위기 험악하게 만들지 마.
1번 1번.
즐겁게 줘, 즐겁게 줘, 괜찮아. 나왔다. 더블 봐!
용호 good, 용호 good.
너무 많은 걸 치는데. 인플레이를 봤어, 인플레이를.
회전이 많이 와서.
우린데? 나는 버렸지.
여기 치는 이제 저만 치면 돼요.
쳤으면 스트라이크야.
낯설지 형, 낯설어.
아니 그러니까 치면 스트라이크라고.
다수비가 제 포지션이 아니잖아.
이제 저만 치면 돼요.
영구 이거 안 사줄래? 컵 같은 거.
이걸
아, 봤어.
오.
웨이트로 갔다 온 거. 그러니까.
와!
야, 이거 또 나왔는데? 장인데?
우와. 우와.
와우.
우와.
장이야.
끝.
우와, 진짜 개미쳤다 파워가. 와.
인간 병기 아니야 이거?
와.
타구 진짜 파워다.
뭐야, 저녁 뭐 먹고 왔길래 저래?
형은 나무로 쳐요.
그러니까 상대팀이 코어 가지고 몰아야지.
뭐야, 이호야.
나이스 나이스. 와.
그러니까 상대팀이 커가지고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
뭘 날아가는 게 안 죽어요.
우와, 장애형. 형 이제
상황에서 여기서 장애 한 번도 온 적 없어.
홀수 가야 되는데 아.
가는 길에 가면
아니야, 저기 그거야.
약 먹었다고 쉰 거예요.
옛날에 뒤로 갔었는데.
뭐 먹었어?
못 찾아서 상황 한 번씩 못 찾아서.
혹시 흥미 아르기니?
다시!
아르기닌 먹. 88정 맞네.
야, 흑 켜뭐 이런 거. 어쩐지 앞뒤 움직임이 파워풀하던데.
역시 하나 뭐 휘두르는 것만 공 휘두르는 거.
나이스!
앞에 앞에. 고고고고고고. 거기야 거기야.
잘했어?
아, 이거 돌릴 때 컴어강?
잡아줘 잡아줘.
전혀 어디 있어?
아니 왜 잘 찾아가서 못 잡아.
또 간다, 또 간다.
끝까지.
말고 됐어. 안 되네. 나 기회 한번 온다.
저 200 너무 세다.
진영이 형 때 떨어지는 거 못 던지던데 이래서 보니까. 마지막 것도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거 슬라이더 같아. 나 변화 보였어. 직구인 줄 알고 휘둘렀는데 완전
갑자기 훅 떨어지던데.
그거 되게 좋아.
잘 피했어.
슬라이더 같아.
82 막 나오고 81,
직구인 줄 알고 휘둘렀는데 완전 바닥에 꽂혔어.
95 막 나오고.
나이스.
왼손이야 진짜.
형아 던지는 거 나오네?
네. 나 앉아있으면 되겠네.
네.
아니 나 오히려 내 쪽으로 올라가? 오히려.
아 밀려. 상아 베이스 많이
와, 안 나오네.
나이스.
까비 까비. 저걸 어떻게 넘겼대요?
오히려 스피드가 나니까 타구도 같이 더 나는 공이 빨라져.
그지. 멀리 나가지.
아, 저도
쪼갠다 공 쪼개.
명장.
명장.
이 와중에 윤종이 무실점.
준무 방어를 역전할 수 있겠다.
했을걸요?
준무 진짜 방울 다승왕 한번 하자.
강팀으로 이적해가지고.
아우 구다이.
성공은 아니야.
까톨릭 땡팀.
까톨릭
까리타스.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야, 하나 가자.
아, 100까지 나왔어.
100, 형 때도 100 나왔어.
오늘 120 투수 나오잖아.
욕하실 것 같아.
가운데로만 나와.
지금 상황 올리는 게 맞지?
그러니까 내 말이.
어떻게
그럼 제가 올라가는.
아야.
상환아. 아니 중국 께서
상화를 포수를 하던가 아니면
근데 기타 했으니까 약간 더 이상.
포수로 될것 같아.
왜냐면은 16대 0이잖아.
오. 매트릭스?
뭐 상화 하긴 하는데 이거 더 이상.
더 이상 안 하는 게 낫지. 준모가 마무리하는 게 맞지. 아니, 볼이 훨씬 빠르니까.
맞을까 봐.
사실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고.
맞으면 내리지.
와!
아, 정면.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야구 하긴 했나?
아이, 건 나이스!
어, 맞아.
하긴 했나 봐.
배트 배트 배트.
다음 타자 누구?
배트 받아 배트.
7번 형준이야 너야?
예?
너까지 안 와. 상화 아웃이야.
상화 무조건
아, 아웃이야. 정수영 홈런 2개 쳐가지고 지금 그득 들어갔어.
아, 이미 말롬노부터 끝났어.
홈런 두 개면 MVP.
아니, 그러니까 홈런 치려고.
맨날 후보에만 그쳤던 나.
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감독 맘이지 뭐.
근데 이게 844도 대단한데 저 영영영 같이 하는 게 엄청 대단해.
상화도
844랑 영영영.
오히려 튀김 종목이 더 힘들어.
어우.
나이스.
낙하 낙하.
아, 이거 업데이트 안 돼.
근데 원래 그러긴 해.
몇 시였나?
아, 그냥 only야?
아, 됐다.
상화랑 얘기해도 되는 거야?
할까?
아니 그냥
아, 그거는 괜찮은데. 그냥 쓸 거면 상화랑 얘기해.
상화 올려도 될 것 같아. 어우.
근데 상화 특이 천천히 가운데가 안 돼.
그냥 느리게 던지면 제구 안 돼.
상대 팀 뭐 때문에 상황 안 돼.
그냥 준모로 이렇게 끝내는 게 더 같다는. 괜히 상황 올려서.
준모가 털리는 것도 아니고 뭐.
근데 오늘 몇 점 줘봤자.
아니, 점수 줄까봐 하는 게 아니야. 안
지금 투수 만들게요 그냥. 김경수 찬성 반대.
아, 이게 찬반이야 그냥.
찬반.
반대 눌러.
반대 눌러. 반대 눌러서 다시 해.
다음 경기 뭐 할래?
여기 보고.
이런말 투수? 선투 1번에.
진짜 다음 경기 우리 언제야?
아, 선투 1번.
10월달이야? 10월이에요. 9월은 아니야.
1번까지 뺏긴다.
어깨 상태가
배우가 준비해야겠네.
안 좋으면 상현이 먼저 우선권 있으니까. 아니야, 상현이는 우선권은 꼭 선발로 안 해도 돼. 중간에 투수라고 싶다, 편한 상황에 하고 싶다면 좀 벌려놓고. 상현이는 약간 그렇게 하는 게 좋아. 먼저
요새 상현이 되게 좋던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넓게 봐, 넓게.
안 할래. 아니 올려놓고 하지 마.
세 개로 가. 아, 말로
말로 홈런 김경수, 솔로 홈런 김경수, 섹시가이 김경수 이렇게 세 개.
아니야, 흑표모 김경수, 아르기닌 김경수.
미안해. 형 화이자 맞았어요?
응?
화이자 맞았어요?
응.
역시.
왜, 너 화이자 맞았어?
화이자가 비아그라
하자 하자 하자.
아, 한 번 더 맞을 거야. 내 2차까지밖에 안 맞았는데. 여기도 화이자 아니야?
아, 화이자 아니야? 서울권은 웬만하면 화이자고 지방이 모더나야.
그때 당시 30 중반 이상이 아스트라고 38 이상인가?
얀센.
오우.
아, 얀센도. 1차 아재, 2차가 얀센 짬뽕 이렇게 해가지고.
풀이야, 풀, 풀.
이거지?
아이씨.
아, 뭐하냐? 이건 좀 아니지.
더 멀리 보내 공을.
그 이상한 데로 보내고.
죄송합니다.
지금 되게 멋있게 하! 했는데.
상상은 아이언맨이었어.
너무 빨리 해. 천천히 해도 돼.
드신 날도 안 드신 날이었어요.
이거 나중에 내가 보내줄게.
아이고.
진영이. 아까도 기회 와서 나 탑 좀 올리게.
순위 싸움하고
맞아. 너가 지금 1등 아니냐?
떨어졌어.
타율 말고 타점은 그래도 이거 1등 아니야? 내가 보기로는 타점.
너가 1등 했어.
아니 얘가 그때 나랑 3점 아 너야?
내가 1등이었는데.
아니에요, 저는 타점 아니에요.
내가 1등이었는데 너가 1등 했어.
지금 16타점
제가 게임 수가 적어요. 타점은 게임 수가 많아야지 압도적으로 되고, 제가 1번 타자라서 타점이 없어요.
타율도
5리 3진.
밥상이 없다. 밥상이.
밥상이 없어요.
밥상이 없어요.
1번 타자인데
먹을 게 없네.
근데도 꾸역꾸역 올렸을걸요? 몇 점이지?
1등 했을걸? 득점이 좀 많겠지 너가. 무조건.
득점 많죠.
무조건 타율로 가자.
엄청 멀어.
안 되겠다.
오! 타점 5승.
득점 5등. 야, 그래도 되게 시원.
저 오늘 동승될 수 있어요. 이거 타점 몇 개 올라가?
아니, 압도적으로 16, 14, 제가 10.
내가 14.
좀 더 벌려야지 좀. 오! 아, 스윙 좋아.
생 나이스.
어르신.
여기는 그 높이만 칠 수 있는.
아, 뒤로 떨어지네.
이렇게 떨어져.
물 촥 나오는 거.
아, 타고 싶은데.
타봤는데 재밌어.
그게 제일 재밌어. 근데 탈 게 그거밖에 없어.
아니야, 그거 재밌잖아.
아, 롤러코스터. 어, 맞아. 그것도 재밌어.
뭐야, 나와? 뭐야, 나와?
뭐야?
나와? 나와? 저 리그에서 타율 싸움 하고 있어.
너가 1등이야 지금?
아니, 1, 2등이 한 게임. 한 팀 게임이 한 게임.
거기는 재미 진짜 일단.
아니,
아, 나이스 안타.
안타 하나 차이.
공이 안 받아도 돼요.
구다이 구다이 구다이.
저는 깜짝 놀랐어요.
뭐 어깨는 괜찮아? 어깨는 상관없어?
구이님도 던지시다.
너 혹사시킨다.
너무 빨라.
굴렸어.
제 어깨랑 바꾸실래요?
내 어깨랑 바꿀래?
너 오른쪽 어깨가 내 왼쪽 어깨랑 비슷하다.
아, 왼쪽 어깨 안 좋아. 너도 만약에 다음 경기에 한번 맞춰서 하면 한번 패스해.
그래, 다음 경기.
한번 가지고 있어. 바로 다음 경기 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왜 MVP라 생각하시죠?
아, 아직 아닌가요? 아.
투표 안 하려고.
한 번 더 치고 올게. 아, 오늘 타격감, 아. 와, 진짜 오늘 나는
초반에 진짜 잘했는데.
점수가
얘가 최다 안타도 1등이야.
오늘 다 안타 아니야?
하나 볼넷이었나?
나 하나 사고.
아, 사구.
첫 번째 타자가 유격수인데 그 내안타인지 아니면은
아, 내안타. 어, 내안타. 그 유격수가 안 저런데 들어왔어. 내안타. 내안타. 소망타에 7타점.
거의 오늘 최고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윤용태요.
첫 힘을 찍었으니까 다음 경기 내려갈 준비해야지.
1번 22번 윤용태 선수입니다.
상한가를 쳤어.
와, 무슨 일이야?
지금 상한가.
확실히 시도가
지금
에러 고치지 가운데
두 개. 하나.
다음에
정말 완투하시고
시원 말릅니다.
정말
플레이.
근데 저도 지금 어깨가 안 좋아서.
내가
아니 진짜 저?
너 뭐 외야 없잖아.
저 아까
아니야, 선발 아니야, 저. 선발 삼루수야.
선발이 서드.
조금 했으면 좋겠다.
내가
그럼 제가 센터 가겠습니다. 센터 정도는
잠시만 진짜.
안 돼.
애들 괜히 귀찮아.
와우.
바로 가. 쳤던 것 같아.
야, 준아 내가 말할게.
오늘 우리
기록 다 없어지죠.
양해를 구하시면 되는데.
이 게임을 끝내.